아, 두근두근대. 아, A에서 죽일 생각하니까 너무 두근두근대잖아. 호호. <laughs>
벌써 죽었는데?
우리 씨포 배달부 출발했네요.
와, 개 많고.
어, 배송이 곧 도착할 예정이라는데요.
네. <laughs> 와, 벌써요?
와, 개빨라.
<laughs>
저거 맞아?
어, 벌써 도착했어요. <laughs>
가야돼, 가야돼, 가야돼. 이거, 이거 가야돼, 가야돼. 안 가면은, 안 가면 이거 우리 해체당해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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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자.
삐질 때 갔어?
<laughs>
와, 미친 개빨라.
아, 너무 웃겨.
아!
칠 번 하나요, 칠 번?
칠 번?
칠조길 하나, 칠조길.
아, 확인, 확인.
거기 하나. 개피, 개피, 개피.
와,
아, 너무 웃기잖아.
미친듯이 달려버린데?
아.
그냥 칼 들고 걷지도 않던데? 와, 바로 달려버리네, 이걸.
아, 배 아파.
경공을 써버리네.
아, 퀵 서비스 미쳤다.
A few moments later.
아.
모르겠지, 이러고 있으면.
너무 웃겨.
거의 발키리 수준인데? <laughs> 아, 눈뽕. <laughs>
어, 거기도 자리가 있네?
어,
우와, 그러니깐요. 우와, 거기 있었구나.
신기하네.
어, 왔다.
음, 나 여기 앉아있어야지.
어, 아닌가? 뭔 소리 들은 거지?
와, 대박.
어, 왔다.
아, 굼벵이 왔다. <laughs> 굼벵이 왔다.
무서워.
음, 맞나? 아, 신기하네.
이 사람은 못됐다. <laughs>
아, 너무 웃겨.
고잉 B.
어, 시, 씨포 먹고 또 배송 갈 것 같은데.
아. <laughs>
어, 씨포, 시선 씨포에 달린, 와, 멋있네.
개돌이지.
어, 쿠팡맨, 빠꾸 없어.
<laughs>
너무 좋아. 쿠팡맨, 달려!
오, 빠르다, 빨라.
오, 뭐야, 뭐야, 바로 저래? 바로 저래?
어, 역시 무서운 거 없다.
오,
와, 진짜 빠르긴 하다.
빠꾸라는 게 없구만.
이거지.
칠 번 몇 명, 칠 번 몇 명이냐, 이거.
개 많아. 어, 울베.
미다나요?
어, 순식간이네.
아, 미치겠네, 나 진짜.
사 번, 사 번 그대로네.
후기만 몇 번 죽는 거야. B, 인, 인했다? 기둥도? 아, 뭔지 뭐야.
뭐야?
뭐야?
라스트 사 번, 라스트 사 번.
전진순한데 이거 사운드가
필, 야, 크로샷 필, 크로, 크로킹, 크로샷이래. <laughs> 크로킹 필. 존나 혼종됐네.
십 번 쪽 스나다 이거. 딸피 다운.
이거 십 끝 아니야?
아니 이거 왼쪽 같은.
뒤치 몰라? 짝방 몰라?
아, 뭐야. 아, 아다.
아우, 아다리. 십 끝 맞잖아, 십 끝.
얘가
십 끝. 라스트 스나?
어, 뭐, 뭐야?
오!
와, 뭐야.
<laughs>
에?
어, 나 뭐임? <laughs>
괜찮았다. 어.
나 방금 뭐지? 십일만 하나 왔다. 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더. 하나 더? <laughs> 뒤로 오네.
어, 뭐야?
어,
흑! 어! 흑!
어.
아니 이거 뭐 그 리듬 게임 아니야 이거? 지, 지나갈 때마다 그냥 박자 맞춰서 총 쏘면.
야미.
스나는 반칙이지.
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B지. 제가 칠 번 딱 들어가 드리겠습니다.
근데 방금
네.
개구에서 딱 대기.
십 원 들어가 주신다고요?
그럼 제가 벤트 들어가겠습니다.
네? 오케이.
이걸로 가시죠.
네. 숫자님 못 들었어요.
아니에요.
오케이.
자, 밀고 들어갑시다.
들어갑시다. 어, 어 뭐야?
자, 들어가요. 뭐야?
아무도 없는데요?
탔어요?
와, 너무 깨끗한데? <laughs> 어, 청, 어, 청정지역.
<laughs> 아니 뭐야 이거?
어, 오케이.
아, 삐살 때
아우.
죽었어요, 죽었어요.
뒤치기 하나, 뒤치기 하나.
예.
헤드샷.
<laughs>
나이 나이키? 이거 이 아래 조심하세요.
Gary! Uh, I was just looking for the sports channel, Gary.